퇴직 후 집에만 있을 순 없었습니다. 노후 자금도 넉넉지 않았고 사람들과 어울리며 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식품 유통회사에 재취업을 했습니다. 비록 계약직이었지만 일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했죠. 하지만 몇 달이 지나자 눈빛이 달라졌습니다. 제 또래 후배였던 한 여직원이 슬며시 사람들을 떼어놓기 시작했습니다. 저분은 좀 옛날 방식이라 하는 말이 들렸습니다. 회의 시간에는 제 말을 끊고 메신저 단체방에선 답도 없었습니다. 하루는 커피 한 잔 건네며 물었습니다. 나 뭐 잘못했니? 그녀는 웃으며 말하더군요. 아니에요. 그냥 조심하는 거예요. 그 말이 더 아팠습니다. 피보다 차가운 말이었습니다. 하지만 물러설 순 없었습니다. 나 자신을 지키고 싶었습니다. 첫 번째로 회사 인사팀에 있는 인권상담센터의 문제를 공식 제기했습니다. 직장 내 괴롭힘 예방 교육도 정식으로 요청했습니다. 두 번째는 노동청 상담이었습니다. 직장 내 괴롭힘 가이드라인과 신고 절차를 배우고 제 사례가 해당되는지 확인했습니다. 상담사께서 말했습니다. 혼자 참고만 계시면 안 됩니다. 세 번째는 정서적인 부분이었습니다. 동네 복지관의 어르신 커뮤니티에 참여했습니다. 거기서 만난 분들이 제 이야기를 들어주며 조언을 해주셨습니다. 혼자가 아니에요. 나도 겪었어요. 그 말에 눈물이 났습니다. 결국 저는 그 회사를 떠났습니다. 정든 일터였지만 내 자존감을 버리고 일할 순 없었습니다. 지금은 동네 작은 가게에서 오전 시간 일하며 오후에는 글을 씁니다. 나를 위해 사는 법을 매일 연습 중입니다. 저는 더 단단해졌습니다. 더 이상 피하지 않습니다.